네, 오늘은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본 시편의 표제어는 다윗의 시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이 시편을 기록할 당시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으로서의 정치적인 지도자로서만이 아니라 영적인 지도자로서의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이 시편을 연구한 성서학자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올바르게 계도하기 위한 목적으로 지어진 시라는 점에서 볼 때에 다윗이 노년에 이르렀을 때 썼다라고 유추합니다. 다윗은 영적인 지도자로 세상을 바라볼 때 이 불의한 일들에 대한 고민한 흔적이 보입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도록 교훈하기에 오늘 말씀을 기록했습니다. 본 시편 삼십칠 편은 우리에게도 세상을 바라보는 방법을 가르쳐줍니다. 본 시편을 쓴 다윗은 악을 일삼는 자들이 잘 산다고 불평도 하지 말고 부러워하지도 말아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인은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함으로 선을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악한 행위에 주목하다 보면 우리도 악한 마음을 품게 되기 때문 아닐까요? 당시 시인의 눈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인들이 불의한 세상을 바라보며 불평하고 또 악인들의 형통을 부러워하는 것처럼 보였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다윗의 시대에도 불공정한 일들이 일어났겠죠. 공정한 사회는 공정한 기회가 제공되어야 하고 과정도 공정해야 하고 노력한 만큼 결과도 보상을 받는 그런 사회입니다. 그러나 다윗의 시대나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현실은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노력한 만큼 결과가 좋지 않을 때도 있고 불공정한 일들을 우리가 살면서 겪기도 하고 또 착하게 살려고 노력하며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의 결과가 형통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의인이라고 여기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도 고난을 받을 수 있고 또 우리가 생각하는 악인들이 더 잘 살고 잘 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나 세상에 악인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저 마음이 굳어져서 그런 태도로 나타나고 보여질 뿐이겠죠. 오늘 정치적 지도자로서의 다윗은 나라를 안정시켰고 형통한 시기를 보낼 수 있었지만 이 영적인 지도자로서의 안목을 가지고 보니까 백성들의 신앙이 위태로울 수 있다고 여겼던 것입니다. 세상의 형통함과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함은 반드시 일치하지, 일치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최종적인 형통은 하나님의 시간에서 바라보아야 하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형통은 우리의 소원의 성취나 우리의 모든 만사가 잘 되는 것이라고 여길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해 우리가 만족함을 얻는 것이죠. 그러나 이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른가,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는 우리가 처해진 상황을 바라보고 있느냐라고 고민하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아들이었던 솔로몬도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잠언입니다. 잠언 이십사 장 십칠 절로 십팔 절에 보면 너는 네 원수가 넘어져도 박수치며 즐거워하지 말고 그가 걸려 넘어질 때 마음에 기뻐하지 말아라. 너의 기뻐하는 모습을 주께서는 조금 더 기뻐하지 아니하시니 혹 주께서 네 원수에게 내렸던 진노를 너에게로 돌리실까 두렵구나. 이 말씀은 솔로몬 왕이 우리가 원수라고 생각하는 자들에 대해서 악한 마음을 경계하고 스스로 자신을 성찰하라는 교훈을 담고 있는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다윗은 이 본 시편에서도 우리에게 영적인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저는 세 가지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주님만을 굳게 믿고 끝까지 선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주님만을 굳게 믿고 선하게 살아라. 그러면 너희가 심은 대로 거두면서 땅 위에서 형통한 삶을 누릴 것이다. 선을 행하는 것은 마치 농부가 씨를 뿌려서 가을의 열매를 거두는 것과 같습니다. 상당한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내려면 우리는 성실하고 꾸준하게 노력이 필요한 것이죠. 다윗은 매일의 양식을 먹고 살아가는 것처럼 우리는 매일 선한 마음을 품고 매일 지속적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 잘 되는 것 같아도 일시적으로 형통하는 것뿐이니 너희들은 불평도 하지 말고 부러움도 갖지 말고 오직 주님이, 주님만을 신뢰하며 선한 행실의 씨를 뿌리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신뢰한다는 것은 그 대상을 바라보는 것이죠. 그와의 교제를 통해 그의 내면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여질 때에는 우리가 그의 태도를 통해 선을 행하다가 낙심할 수도 있겠지만, 때로는 우리의 기대와 다른 응답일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하나님과의 먼저 바른 관계를 가지고 통찰력을 가지고 주님을 신뢰하며 끝까지 선을 심는 것입니다. 타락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멀어질 때 시작이 됩니다. 이 땅 위에 선을 행할 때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임하게 되는 것이죠. 주님은 바로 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이 땅에서 형통한 삶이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생각해 볼 것은 오직 주님만을 기뻐하라 라는 것입니다. 사 절에 보면 오직 주님만을 기뻐하라. 그러면 주께서 내가 간절히 바라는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성도된 우리가 마음에 두고 집중해야 할 것은 바로 기쁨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우리는 이 기쁨이 성령의 열매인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도 이 하나님 아버지의 기쁨이 무엇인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 큰아들은 아버지의 마음을 잘 이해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아버지의 기쁨을 공감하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큰 아들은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품을 떠났다가 돌아올 때에 그를 기쁨으로 맞아주시는 것이 공정하게 대하지 않았다라고 느꼈습니다. 그러므로 불평했고 결국 그 큰 아들은 기쁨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집을 떠난 둘째 아들이 돌아왔을 때 기뻐하며 잔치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라고 이 아들을 기쁨으로 맞아주셨습니다. 오늘날 세상은 서로의 고통이 더 크다고 외치는 것만 같습니다. 한국 사회만 봐도 예전과는 다르게 정치의 색깔이 너무나 뚜렷해졌습니다. 함께 살아가는 사회임에도 불구하고 서로가 다름을 용납하지 않는 굳은 심지로 오히려 서로를 향한 언어나 행동은 더 거칠어지는 것만 같습니다. 신앙의 양극화도 문제입니다. 서로의 소리만을 이야기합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우리의 믿음이 영적인 우월감이라고 한다면, 그 우월감으로 우리가 보상을 받으려고 한다면 성도들 마음 안에 시시각각 마음의 불청객이 찾아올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세상을 지으시고 모든 것을 바라보시며 기뻐하셨습니다. 이 기쁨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애통하는 자가 누리는 복입니다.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성령의 열매이기 때문에 우리는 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자신에게 하나밖에 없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죠. 우리는 그 주님을 믿고 성도된 우리로 그 기쁨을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름다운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사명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말씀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인데 내 안에 계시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승리의 용사시다. 그분께서 너 때문에 무척이나 기뻐하실 것이다. 그분의 사랑 안에서 너를 새롭게 해주시고 노래를 부르시며 너로 인해 기뻐하실 것이다. 신앙생활하며 우리가 이 기쁨을 잃어버린다면 우리의 믿음 생활은 메말라져 갈 것입니다. 이 기쁨 없이 맡겨진 일들을 감당해야 한다면 얼마나 필요한 일이, 피곤한 일이 되겠습니까? 교회도 세상도 하나님 보실 때는 다 연약한 존재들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 아니겠습니까? 연약한 우리가 모인 공동체라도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며 사랑하다 보면 서로가 서로에게 하나님의 기쁨을 배워나가게 될 것입니다. 셋째로는 주 앞에서 마음을 고요히 하시길 바랍니다. 칠 절에 보면 주 앞에서 마음을 고요히 하고 묵묵히 참고 그분을 기다려라. 악한 자들이 잘 되는 것을 보더라도 조금도 초조해지지 말고 악한 계획이 잘 풀려나간다고 전혀 불평하지 말아라. 마음의 고요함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때부터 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은 늘 낯선 길이죠. 이 낯선 인생길을 걸어가며 하나님께 우리 인생을 맡겨본 사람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이를 경험하기에 주님을 더욱더 신뢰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 즉 천국은 어린아이 같은 자가 들어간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왜 어린아이로 비유하셨을까? 여러분이 어린아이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될 아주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의 의라는 것, 이 의로움이라는 것은 우리가 스스로 자격이 있다고 여기는 태도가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존하는 거예요. 이 의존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순종으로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의존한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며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을 주님의 말씀을 통해 경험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주님은 팔복을 통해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굶주린 자도 복이 있다. 슬피 우는 사람도 복이 있다. 사람들에게 배척을 받는 사람들도 복이 있다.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는 사람들도 복이 있다. 때로는 오해로 인해 누명을 씌우는 사람도 복이 있다라고 찾아가셔서 주님은 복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고난 아닙니까? 억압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이 억압받고 고난받는 자들을 찾아가셔서 너희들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세리들, 죄인들, 병든 자, 가난한 자들을 찾아가서 돌보셨습니다. 함께 해주셨고 병은 고쳐주셨어요. 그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이 얼마나 기쁜 소식이었겠습니까? 그들에게 예수님이 얼마나 복된 소식을 전하러 온 사람이었겠습니까? 당시에 이들을 경멸하는 자들과 달리 예수님은 이들을 아무 조건 없이 받아주셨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나타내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만 우리의 힘으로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이 사랑과 용서를 우리는 배워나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에게 동일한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누구든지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허락하신 기회의 공평함입니다. 그러나 결과까지 동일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기회에 있어서는 공평하게 주어지지만 악한 행실이나 악한 태도에 있어서는 공평하게 다루신다라고 성경을 통해 말씀하세요. 다윗은 악을 일삼는 자들이 들풀처럼 속히 시들어 버리겠고 푸성귀처럼 금방 말라버릴 것이다. 악을 행하는 자들은 뿌리채 뽑혀 멸망할 것이고 눈 씻고 애써 찾아볼지라도 그들의 자취조차 찾아볼 수 없게 될 날이 올 것이다 라고 전합니다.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이런 공의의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 있다는 것을 우리의 마음을 교훈하고 성찰하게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의 속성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 행악자들이나 불의를 행하는 자들이 오히려 번영과 성공을 누리고 부조리한 일들이 이 사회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그로 인해 시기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거 시기하다가 마치 너희도 죄에 빠질 것을 우려하며 참고 기다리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팔 절에 보면 모쪼록 화를 가라앉히고 분을 속으로 삭혀라. 이런 사람들은, 이런 것들은 사람을 악으로 이끌어 갈 뿐이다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도 마태복음 오 장 삼십일 절에 너희가 자꾸 그런 것들을 주목하면 악으로 가느니라고 교훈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세상과 이웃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렇지 않고는 자기 아들을 세상에 보낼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악을 심판하시는 분이 아니라 악인이 돌이키기를 원하시고 또한 고난을 받는 의인들을 보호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이것을 다윗은 깨달았던 것입니다. 노년에 이르러 이것을 깨닫고 시편 삼십삼 편을 기록했다고 이 성서학자들은 추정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악과 불의를 보고 우리가 분노하고 원망하는 것에 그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인생은 온유합니다. 여기서 이 온유하다라는 말씀은 그저 부드럽고 따뜻한 성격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겸손하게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는 의미입니다. 즉, 온유한 사람이라는 것은 불평이 더 많아지는 세상, 자신의 권리를 더 주장하고 외치는 세상을 살아가지만 이것에 굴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라는 거예요. 합리적인 논리가 가득한 세상에 온유한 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더 묵상하고 순종하는 일에 앞장서라라는 말씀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온유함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그 힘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한량없는 은혜, 변함없는 은혜를 통해 이 힘을 우리 가운데 이끌어내시고 부어주시는 거예요. 저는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이 한 주도 주 안에 있는 이 참된 평안도 누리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늘의 소망을 바라보며 인내하기를 원하고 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그런 교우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본문은 이렇게 끝을 맺고 있습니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땅 위에서 평안을 누리며 오순도순 잘 살게 될 것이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공의로 다스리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시편 삼십칠 편의 말씀을 통해 어떠한 상황에서 주님만을 신뢰하며 선을 행하고 주 안에서 기뻐하며 고요히 주님을 기다리는 믿음을 주옵소서. 세상의 불의가 만연해 보여도 우리의 시선을 사람이나 환경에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고정하게 하시고 끝까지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지혜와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낙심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기억하게 하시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날마다 믿음 가운데 굳게 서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